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제가 지어온 처방전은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소설 <laughs> 그리스인 조르바입니다. 이 작가 이름 어렵죠?
아, 맞아요.
카잔 차키스.
유명한 작가임에도 아무도 이름을 쉽게 말하지
카잔차키스. 약간
어,
못하는.
러시아 느낌의 이름 스키
스키, 스키,
스키.
같은데 아니에요.
음.
스키가 아니네.
네, 차키스, 차키스.
아, 어, 잠깐만.
키스네요.
<laughs> 차키스.
카잔차키스.
어.
어,
그리스인이세요. 그래서 이름이 좀 특이해요.
아,
어, 그리스인 조르바.
네. 이 책 읽어보신 분도 많고 안 읽어보신 분도 많은 것 같은데,
워낙 어디 뭐 리스트에 많이
그쵸.
네.
올라오는 명작 그걸로 많이 봤어요.
저는 이 책을 떠올리면은 우선은 자유.
아, 진짜?
<laughs> 네,
아,
자유에 대한 책인가?
자유인이에요. 네.
책의 두께는 별로 자유롭지 않던데.
조르바가?
<laughs>
어,
<laughs> 하지만 그 책에 나오는 배경과 그 인물은 정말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 이 책을 읽고 나면은 인생 까짓 거 약간 이런 느낌도
아,
아,
들고,
진짜?
어, 좋네.
아, 좀 삶이 쉬워지는 느낌? 이런 생각이 드는 <laughs> 책입니다.
음,
오, 벌써 흥미로워요. <laughs>
여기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캐릭터가 이 조르바라는
조르바.
그쵸.
사람인데, 현실에서는 감히 볼 수 없는 그런 행동과 언어를 거침없이 쏟아내는 아주 자유분방한
음, 아,
오, 좀 마주치기 싫은데요, 현실에서는?
야생마라고.
어,
갑자기?
<laughs> 그리고 처음에 마주쳤을 때 좀 거부감이 있어요. 이 책에서도
어, 그럴 것
아,
실제로.
같아요.
근데 조르바의 매력이나 삶의 태도를 보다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가는지가 되게 응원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
그래서 의욕이 떨어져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이 사연자분이.
음,
음, 음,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 조르바라는 사람을 보고 기억하면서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뭔가 자유로운
음.
까짓것, 이렇게.
기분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이 책의 배경이 그리스의 크레타 섬이에요.
<laughs> 아,
아, 가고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많이 봤어요.
싶다.
우선은 마음만이라도 바닷가에 가 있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그리고 묘사 자체가 되게 아름답거든요.
음,
아,
그래서 <laughs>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음. 언젠간 가보시고, 그 전에 일단,
자, 책 속으로 가보는 거지 뭐.
것 같습니다. 네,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네.
이 책의 주인공은 조르바가 아니에요.
그리스인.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대반전이다, 정말.
아, 아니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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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어.
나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나가 있구나.
제 생각에 이 나가 작가 같은데 어쨌든 나라는 주인공이 있거든요.
음.
사람이 따로, 이 나라는 주인공이 따로 있고 같이 이 사람과 동행하면서 그를 보좌하는 하인 같은 느낌의 사람이 조르바예요.
아,
오, 대반전.
그래서 이 주인공 나가 사장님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조르바가 단 한 명의 직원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음. 어, 그게 생각난대요.
어,
80일간 세계 일주의
그러니까,
아, 그쵸.
어, 그 주인과
파스파르투? 어.
또 이런, 꼭 이렇게 세계의 명작들은 이런 식으로.
그 사람. 하인이 있네요.
뭐, 버디물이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이 하인이 어떻게 이렇게 자유로워졌나요?
네,
아, 하인 아니죠? 하여튼.
특이한 거는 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예요. 나이 차이가 좀 있는데, 나이 그 주인이 30대 지식인이고, 조르바는 결혼도 해보고 사람도 죽여보고
어,
어,
아이고, <laughs> 잠깐만.
전쟁에도 나가보고 뭔가
어, 자유의 약간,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뭐 겪어본 것뿐만 안 겪어본 일이 없는
사이즈가 나왔어. 아,
아, 산전수전 다
60대 노인이에요.
정말 안
네.
겪었다.
겪어본 일이 없네요.
60대 노인. 무려 나이 차가 굉장히 많이
아,
아,
나는.
그렇네.
네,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구나. 아, 요새는 60 할아버지 아니지. 하여튼, 아저씨네요.
근데 오히려 행동하는 건 청년 같죠. 청년보다 더하죠.
어,
아,
근데 반면에 이 30대 지식인 주인공은 너무 책벌레예요. 책밖에 몰라.
아,
어,
실제로 그 동료가 책벌레라고 별명을 말하기도 해요.
백면서생.
네. 두 사람이 이렇게 반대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데 그래서 서로에게 더 영감을 주는 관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네.
<laughs> 어, 네.
그래서 주인공이 책으로만 사는 인물이라면은 조르바는 산투르라는 현악기가 있대요.
어,
그거를 맨날 가지고 다니면서 춤을 추고
한량이네.
음,
그리고 뭔가 내가 말하고 싶은 게 혀로 안 나와 할 때는 춤으로 막 말을 해요.
어, 어, 자유로워.
어, 기분이 너무 좋으면은 막 진짜 뛰어오르면서 막 춤을 춰요.
아, 야, 아,
그 장면이 막 이 책을 읽으면서 지나가는데 제가 한 끝부분에서 귀가 트였던 문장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음,
이 조르바가 주인공이랑 결국 나중에는 이제 갈라서서 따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데
음,
어,
이 조르바가 주인공한테 편지를 보내요. 이렇게. 당신한테는 무식이 좀 필요해요. 무식 아시겠어요? 모든 걸 걸고 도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머리가 힘이 세니까 항상 그 머리가 당신을 이겨먹을 거라고요.
음.
인간의 머리란 구멍가게 주인과 같은 거예요. 계속 장부에 적으면서 계산을 합니다.
음,
얼마를 지불했고 얼마를 벌었으니까 이익은 얼마고 손해는 얼마다. 가진 걸 몽땅 거는 일은 절대 없고 꼭 예비로 뭘 남겨둬요.
음,
머리는 줄을 자르지 않아요. 아니, 아니지. 오히려 더 단단히 매달려요. 이 잡것은. 그런데 사람이 이 줄을 끊어버리지 않으면 산다는 게 무슨 맛이겠어요?
음.
하면서
놔버려라.
이성의 끈을 잘라라.
<laughs> 그니까,
어, 어,
잘나라고 자꾸 말을 해요. 이 책의 전반이 다 그 내용이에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끈을 계속 잡고 있으면은 카밀러라는 차의 비유를 하는데 국화차의 한 종이래요.
어.
음,
그러니까 밋밋하다는 거죠.
음.
뭔가 차 정도고.
아, 아, 국화차 지금 약간 비하한 건가요?
그러게.
아, 아,
<laughs>
그리스인 조르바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다.
아,
예.
어.
아, 네네.
그리고 만약에 이 줄을 끊어버리면은 럼주가 된다, 인생이.
어, 어,
아, 술 좋지?
아.
국화차에서 럼주라면 국화차, 밋밋합니다. 예.
네, 그쵸. 그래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요즘에는 오히려 좀 머리가 먼저인 사람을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항상 그렇죠,
저 성공할 확률이 막 높다고
그쵸.
뭐.
하고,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철이 안 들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우리가 지금 이 세대의 조르바를 본다고 생각해봐요. 저거 뭐 이제 손가락질 받는,
어, 그렇죠.
60, 나이 60 먹고
어, 그러니까요.
정신 못 차리고,
춤추고, 노래하고,
<laughs> 그래서 자꾸 이 사람 조르바의 말처럼 모든 거를 몽땅 걸어보고 무언가를 내가 해본 적이 있나?
음,
럼주 같은 시기를 내가 보내봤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음, 아,
오지랑 더피디는 국가차인가요?
생각을 해보고, 안 그래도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 지금.
나도 저도 지금 내가 럼주의 시간이
럼주인가요?
나는 럼주가 될 수 있을까?
있었던가, 그게 럼주일까, 내 앞에 그 정도면은.
음. 제 생각에는 이 럼주라는 시기에 대한 기준도 다 다를 거야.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어디까지가 일탈이냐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오늘 밤 뭐 술 먹고 어디 가서 놀았어 뭐 이 정도가 일탈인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진짜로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일들을 벌여야 뭐 예를
상대적인 거죠. 어, 맞아. 음. 그러니까 나한테는
맞아.
들어서 눈 떠봤는데 눈 떠봤는데 내가 해외야.
럼주인데 저 사람한테는 막, 거기까지
뭐지?
어, 아니면 뭐 내가 막, 갑자기 뭘 하다 보니까 뭔가 뭐 경찰에 <laughs> 얽힐 수도 있는 일이 벌어졌다.
간다고요? 와우. 너,
아무튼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그런 건.
맞아.
다른 건데, 럼주,
맞아요. 같은 행동이 나한텐 청아한데 저 사람한테는 고량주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아, 비유가 좀 너무 고상하지 못했나요?
너무, 너무 술, 고상, 아니야,
어쨌든
아,
술이 좀 많,
청하야.
럼주 얘기를 해서 내가 자꾸 럼주를 안 좋아해서 이렇게 비유를 바꿔봤는데.
아, 그치. 아, 우리, 아, 럼주는 칵테일 만들어 먹으면 예술입니다. 갑자기.
근데 국화차 같은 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은.
<laughs>
맞아요.
이제
그치, 나쁘다는 건 아니지.
그 어떻게
국화차 같이 살다가 때로 필요할 때는 럼주 같은 순간들이 있어야 된다
때로 럼주. 음.
음,
이거죠.
음. 이성적인 줄을 끊어본 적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정신 놓고 해본 적이 있냐.
어.
그게 진짜 무섭긴 해요. 머리가 뭘 남겨둔다는 말에 진짜 공감하는 게 항상
음.
음, 음.
뒷일을 생각하고 놀잖아요,
브레이크지, 브레이크.
어, 맞아요.
놀아도.
브레이크 잘 봐주는 거야.
잃을 게 많은 사람들이라서 그런가 봐요.
음.
아, 잃을 게 안에 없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런 거네요. 저도 브레이크 얘기 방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건데 그냥 엑셀 밟을래 브레이크 밟을래 순간이 항상 온단 말이에요.
어.
여기서 더 넘어갈 거냐 말 거냐.
어, 그쵸.
그럼 브레이크 바로 얹고 엑셀을 끼작끼작 이렇게 밟는다고요.
브레이크를 보통 <laughs>
<laughs>
차가 망가진다 그러다가
제가 요새 따릉이 탈 때 내려 속도 더 내도 되는데 끼작끼작 브레이크를 손을
그죠?
아
얹고 좀 줄이는 거예요.
가긴 가는데.
그치 그래 맞아 브레이크를 밟아 잡긴 잡아야 돼.
무서우니까. 밟긴 밟는데 확 잡진 않아요. 혹시
그렇죠.
아, 역시
모르니까 이제 또 가니까.
어
우리 셋 중엔 조르바가 없다.
어,
조르바가 없다.
<laughs>
조르반 없어. 근데 오
조르바가 있으면 이 시간에 여기서 이거 녹음하고 있겠다.
아, 그치.
그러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그리스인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건가요?
아유
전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나는 뭔가
음.
음,
그런 의미가 있을까? 한국인 오지 막 이런 거잖아요. 그냥 어떤 그게 특징이 있나 해서 제가 안 읽어봐서 이 책을.
왜 하필 그리스?
음.
어.
배경이 크레타라 그런가?
배경 자체가 그리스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애국심?
음.
그리스랑 터키랑 있었던 뭐 전쟁이 배경이에요. 그 상태에서 그리스인이 뭐 핍박받거나 이 얘기가 막 나오면서
어, 아, 음,
음.
그리스인 조르바 굳이 그리스인을
왠지 자유영혼이면
음,
붙였단
국적의 <laughs> 구애를 안 받으실 것 같아가지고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거 아니니까 아무 말이나 던져보면, <laughs> 뭔가 정신이
어떤 특징이 있나 봐요. 어. 한 영국 사람 누구?
뭘까?
자유롭다. 뭔가 그런 거 상징이잖아요.
어,
그리스는 철학이 발흥한 곳이고, 뭐,
그리스. 오, 되게, 오, 수준이 올라가네.
아,
예. 아니, 뭔가 제가 예전에 그리스 로마
나는 흥청망청인가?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생각했는데.
어,
어,
신화에서 그리스랑 로마가 그게 되게 대비되는 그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이런 얘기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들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하지만 재미없으니까 나는 더 이상 범생일 수가 없다.
아, 또 럼주인 척해.
넘어갑시다.
아니, 근데 이런 얘기를 실제로 그리스인 조르바가 할 때가 있거든요.
아,
제우스 얘기를 해요.
어,
음,
제우스가 이제 여자를 가만두지 않았다, 막 약간 이런
그리스인답게.
아,
얘기이긴 한데, 그렇다고 그리스를 굳이 넣은 것 같지는 않고.
어. 이거는 뭐, 누구였죠?
재밌네.
뭘까요?
스키?
음.
카잔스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카잔 차키스.
차키스, 차키스. 예.
네.
카잔차키스님만 아는 걸로.
네.
아니, 뭔가 그래도 저희 청취자분들 중에 저희보다 교양
아는 사람이 있지
교양
있는 분들이
않을까요?
있는 분들 조금
<laughs> 계실 것 같으니까.
네,
도움을 주세요. 저희가
네.
알려주세요.
모르고 하는 방송.
주의할 점이 아까 덕피디도 말씀하신 것 중에 여자가 볼 때 여자를 묘사하는 부분,
음,
그렇죠.
좀 불편할 수도 있다고 그 작품 중에 말씀해
왠지 조르바,
음, 음.
주셨잖아요. 근데 이 부분도 조르바가 필터가 없어요.
그럴 것 같아.
아, 불편한 캐릭터구나.
네, 엄청 불편해요.
네.
그래서 여성 비하 발언이 정말 낭자합니다, 책 안에.
음,
그래서 <laughs> 오래된 책이어서 시대상의 반영도 전혀 못하고 있고,
음,
음,
하지만 그냥 이 발언은 좀 불편하지만 조르바의 삶의 태도에 중점을 맞춰서 보면은 좀 낫지 않을까 싶고요.
음,
내용은 되게 흥미롭고
음.
음.
재밌어요.
아, 이 조르바 캐릭터가 PC하게 말하면 더 어색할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어.
그거를
그거 되게
발언이 세요.
좀, 양보하고 볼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아요.
이상하긴 하죠. 이 작품으로 노벨 문학상 후보에 올랐다는데?
이 작품 때문에 이 작가가 세계적인 대열에
어, 그래요. 이게, 엄청 유명한
음.
올랐어요.
청소년 필독, 아니, 청소년 하여튼 뭐 명작선 이런 거에 항상 올라와요.
그러니까, 뭐, 100개, 뭐 이런 거에 들어가는 그런 책 아닌가?
맞아. 뭐길래 왜 그리스인 책을 내가 읽어야 되나.
여기에 반전이 있어요. 작품 뒷이야기에 조르바가 실존 인물이라고 나와요.
아, 진짜?
아,
제가 이거에 깜짝 놀랐는데 작품 해설을 쭉 읽어보니까 이 저자 작가가 실제로 만나봤대요.
그, 만나서,
만나서 그때 인상을 너무 크게 깊게 받은 거죠.
아, 소설로 만들었구나.
아, 아,
그래서 그거를 소설화 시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 나라는 주인공이 이 작가 같다고 했잖아요.
음,
이 작가라고 직접적으로 나온 건 없지만 그냥 어느 정도 반영된 그런
어느 정도 그렇지 않을까요?
음,
어,
상세한 설정 말고는 자기가 느꼈던 감정을 써내려가지 않았을까.
아,
어,
실제로 카잔차키스가 자서전을 썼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요.
자서전.
삶의 길잡이를 한 사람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틀림없이 조르바를 택했을 것이다.
진짜?
아,
길잡이를? 오,
줄인 영혼을 채우기 위해 오랜
음,
이분도.
세월 책으로부터 빨아들인 영양분의 질량과 겨우 몇 달 사이에 조르바로부터 느낀 자유의 질량을 돌이켜볼 때마다 책으로 보낸 세월이 억울해서 나는 격분과 마음의 쓰라림을 견디지 못한다.
음, 아. 약간 이게 범생이가 <laughs> 양아치를 동경하는 그런 느낌인데.
맞아요. 나 똑같은 얘기 하려고 그랬어. 잠깐 이런 책벌레가 이런 시원한 사람을 만나면 에너지를 엄청 받아요. 느끼고.
그래.
난 뭔지 책벌레라서 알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 책플릭스 듣고 계신 분들은 <laughs>
길잡이 사왔대잖아.
자유를 느낄 수 있는.
이 작가분, 그치, 또 책벌레를 보면서, 아, 저렇게 성품이 있구나.
뭐 근데 거꾸로는 거꾸로일 수도 있어요. 그치. 나는 뭔가 이렇게, 그렇지, 그치. 음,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해요. 여기서 주인공 나가 친구가 이제 책벌레라는 별명 붙여주는데 그 친구가 원래는 이제 동료들, 동포들을 구하러 같이 가자라고 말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책벌레는 안 가요.
음,
그냥 자기 삶을 지키고 싶은 거지.
아, 보수적이네.
어, 역시 책벌레네.
예. 그래서 이제 그 태도를 취하니까 친구가 책벌레라고 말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행동하지 않는 지성이네.
음,
행동, 그래서 본인이 그 <laughs> 반성을 하면서 자기가 좀 행동해보겠다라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여행길에 오르다가 조르바를 만나요.
아까 마켓컬리 시키는 우리 행동하는 지성과는 반하는, 조르바를 만났구나.
아, 그렇구나.
아, 나는 약간 오해했거든요. 그냥 책벌레가 동네 어떤 한량을 만나서 너무 충격받아서 신나서 이걸 쓴 줄 알았는데
음, 아,
아, 만남의 과정은,
어떤 되게 인상적인 어떤 실제로 만남이 있었을 것 같아요.
뭔가, 음,
음,
어,
그래.
근데 만남의 과정부터 좀 공갈이었어요. 예, <laughs> 조르바가, 나 스프 잘
어, 공갈. 어.
시작부터?
만들어, 나 데려가, 막 이런 식으로
아,
아,
되게 자신감 있게 있는 것도 없으면서 막 말을 하거든요.
아, 음,
거기에 되게 인상 깊어서 얘를 데려가야겠다라고 주인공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조르바의 고뇌는 없어요?
조르바의 고뇌는 엄청 많아요. 어.
아,
근데 대신 되게 자유로워요, 그 고뇌가.
어,
신에 대해서도 그렇고, 여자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리고 모든 사물을 보는 눈이 신선해요.
아, 아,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책벌레는 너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책을 100권 읽은 나도 이런 생각을 못 하는데, 조르바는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책을 100권 읽은
어,
<laughs>
나도 못하는 생각을 네가 한다고?
그런 거를, 막 이렇게 되게 감동을 느끼는 거죠.
아, 이놈의 책벌레 하여간.
그러게. 책이 되게 엄청난 거라고 <laughs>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laughs>
작가가 이 작품을 정말 끔찍히 생각했던 게 드러나는 게 묘비명을 이렇게 정했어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이, 네, 실제
오, 실제 작가가?
돌아가셨어요?
작가가, 네.
아, 돌아가셨겠지.
아, 아, 미리 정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작품이 정말 말하고자 하는 게 이거거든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도 말고
음,
음, 자유롭다.
그래야 난 자유다.
음, 야, 이게 그냥 즐겨라 이게 아니네.
네,
어, 맞아.
예,
맞아요.
욜로 막 이런 게 아니네요.
그런 게 아니네.
절대 아니에요. 이 책으로 뭔가 사연자도 이 조르바의 삶처럼 좀
음.
음,
자유로의 여행을 좀 떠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추천해봤습니다.
음, 아, 좋네요.
책플릭스.